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선적분이라는 것과 관련해서 선적분이라는 것과 관련된 우리가 Green 정리, 또 완전 미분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Green 정리라는 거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네, 일단 평면에서 Green 정리를 우리가 증명을 해볼 텐데요. duxy가 pxy dx 플러스 qxy dy라고 합시다. 그렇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단 이런 평면을 고려하는데요. 이런 평면을 고려하는데 요 X축은 A에서 B까지, Y축 C에서 D까지 이렇게 이루어진 어떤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경로를 따라서 우리가 아주 화살표로 이렇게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경로를 따라서 적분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함수를 생각해 봅시다. 요 duxy를 요 경로를 따라서 적분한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Line integral pxy dy 플러스 line integral c qxy dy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C에서 D로 갈 때, 그리고 D에서 C로 갈 때, 이 적분, D에서 C로 갈 때나 C에서 D로 갈 때, 이 적분은 dx는 0이죠. 왜냐면 x값 자체가 변하지 않죠. 이 경로에서는 제 마우스 커서를 가리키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pxdy는 어떻게 쓸 수 있냐? A에서 B까지 pxc dx, A에서 B <coughs> 죄송합니다. A에서 요 경로에서는 y가 c로 고정돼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pxdx가 되고요. 그리고 요 위에 경로를 적분할 때는 y가 d로 고정됐기 때문에 pxd dx가 되는 거죠. 그렇죠? 마우스 커서 떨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경로에서는 제가 말했다시피 dx가 0이 되기 때문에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요 C를 따라서 pxdx를 적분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이것은 integral a에서 b까지 pxc pxd dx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요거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Integral a에서 b, integral 그리고 d에서 c까지 round y분의 round pxy dy dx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Pxc px를 우리가 제 마우스 커서가 가리키는 부분, 네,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C하고 D의 적분관을 위아래를 바꾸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A에서 B 그리고 integral C에서 D까지 round Y round PXY DY DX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요것에 관한 면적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쵸? 요 A의 경로를 따라서 요 직사각형의 경로를 따라서 이루는 직사각형 이룬 선분을 따라서 적분을 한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A의 면적분, 그렇죠? round y는 round pxy dx dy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A에서 B로 가는 요 적분할 때 요 경로에서는 dy가 0이죠. 왜냐면 말했다시피 dy가 0이죠. 마우스 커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ine integral C qxy dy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C에서 D까지 integral C에서 D까지 Q by dy가 되는 거죠. C에서 D까지 하는데 이 X는 B로 고정되어 있죠. 그렇죠? 그리고 D에서 C integral D에서 C까지 Q AY dy가 되죠. 왜냐면 X 값이 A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적분 구간을 일치시켜주면 integral C에서 D까지 Q by 마이너스 Q AY가 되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편미분 형식으로 쓸 수가 있죠. 이 부분을 제 마우스 커서가 이 부분, 그렇죠? 그러면 integral C에서 D integral A에서 B round x분의 round QXY dx dy를 쓸 수가 있고 이것은 A의 면적분이 되겠죠. 그렇죠? 이 A라는 직사각형을 이루는 면적분이 되겠습니다. round x분의 round QXY dx dy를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요것과 요것을 더하면, 그쵸? 요것과 요것을 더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 그쵸? 이 선적분을 면적분으로 바꾸는 게 되겠는데요. 요 C를 따라서 적분한 pxy dx 플러스 q xy dy는 면적분하고 같은데 A의 면적분과 같습니다. 직사각형의 면적분과 같은데 round x분의 round qxy 마이너스 round y분의 round pxy dx dy 같다. X하고 y가 이루는 평면에 관해서 적분한 것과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면에 관한 Green 정리가 되겠고요. 우리가 어떤 이 du라는 게 완전 미분이다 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pxy라는 것이 pxy라는 것이 round x분의 round uxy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qxy라는 것이 round y분의 round uxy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전미분이라고 하는 거, 그죠? 자, x가 이제 완전 미분, 전미분이다 라고 하면 u라는 게 이렇게 요 pxy가 u에 관해서 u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게 되겠고, 요거는 qxy는 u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게 되겠죠. U는 xy로 이루어진 함수고요. 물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y 이 부분을 y에 관해서 pxy를 y에 관해서 한 번 더 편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round x분의 round y round 제곱 uxy가 되겠고요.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요 qxy를 x에 관해서 한 번 더 미분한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u라는 게 전미분이면 u라는 함수가 전미분 du라는 게 전미분이라면 요 선적분 값은 0이 되겠죠. 왜냐면 round x분의 round qxy와 round y분의 round pxy가 같기 때문에 요 적분은 당연히 이제 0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요 값이 0이 아니라는 얘기는 바로 이 du라는 것이 전미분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오늘 한 내용은 편미분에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Green 정리라는 거고요. 그 Green 정리를 한번 증명을 해봤고요. 이 Green 정리가 전미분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편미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